왜 이래? 그리고 각 컬러를 퍼스널 컬러별로 분석을 했으니까 얘들이 좀 오늘 할 말이 있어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밀크캣입니다. 오늘은요 제가 이니스프리의 왜 이래? 이니스프리의 신상 요번에 이니스프리 왜 이래? 비비드 코튼 잉크 가을을 맞이해서 5가지 컬러가 새로 나왔어요. 요게 이제 가을을 맞이해가지고 새로운 컬러가 나왔는데요. 얘들이 좀 오늘 할 말이 있어요. 확인할 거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에 구매하시면 좋겠죠? 그리고 각 컬러를 퍼스널 컬러별로 분석을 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모두 챙겨가시길 바랄게요. 그리고 발색 보여드리기 앞서 여러분들 지금 모르실 게 있는데 저 지금 입술을 반반 다른 걸 바른 거예요. 여기서 <laughs> 짠! 나 조금 티난다. 이쪽이 더 나아요. 이쪽이 더 나아요. 여기랑 여기랑 각각 다른 색을 지금 바른 거예요. 근데 별로 크게 엄청 차이는 나지 않지만 미묘하게 지금 차이가 보이죠? 그럼 이제 퍼스널 컬러 분석 시작할게요. 먼저 로지 베이지 메이플입니다. 이 컬러 같은 경우는 종이 발색과 피부 발색 모두 푸른기가 딱 확실하게 보이는 쿨 톤 컬러였어요. 쿨 톤 분들이면은 누구에게나 두루두루 잘 어울릴 그런 컬러입니다. 색깔 자체들이 다들 어둡게 나온 시리즈여가지고 그냥 굳이 계절별로 나누지 않고 쿨하고 웜으로만 나눌게요.
다음은 12호 피치 베이지라는 컬러인데요. 이 컬러는 아까랑 비교하면은 딱 옐로우 베이스의 그런 따뜻한 게 보이죠? 네, 그래서 따뜻한 웜 톤 레드 컬러예요. 가을에 딱 살짝 사용하기 좋은 그런 레드 컬러여서 너무 막 딥하고 어둡지 않으니까 그냥 웜 톤이면은 두루두루 예쁘게 잘 쓸 수 있는 그런 매력적인 컬러랍니다.
다음 13호 노을빛 스칼렛이라는 거는 노을빛에서 이미 주황기를 예상을 할 수 있는데 맞아요. 노을빛 스칼렛 같은 경우는 딱 발랐을 때부터 노란기가 딱 많이 보이는 5가지 컬러 중에서 노란기가 제일 확실하게 보이는 분명한 웜 톤 컬러였어요. 그래서 이거는 웜 톤 분들에게 매우 매우 강추를 드립니다. 다음 14호 브릭 브라운이에요. 이 브릭 브라운 같은 경우가 좀 마르살라 컬러예요. 완벽한 웜 톤 컬러로 딱 결과가 나왔는데 얘네가 엄청난 저명도의 저채도의 컬러예요. 색이 많이 보이지 않아서 일단은 웜 톤 분들이 제일 잘 어울리실 거예요. 다음 15호 칠리 브라운인데 칠리 브라운이라고 해서 되게 좀 걱정했어요. 그 맥칠리 생각해서. 근데 절대 그 컬러가 아니라 얘는 버건디 컬러더라고요. 블루 베이스가 확실하게 보이는 완벽한 쿨 톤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 칠리 브라운 같은 경우는 쿨 톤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릴게요. 개인적으로 제일 이 5가지 중에서 로지 베이지보다 더 좋아하는 컬러입니다.
그래서 제가 오늘 퍼스널컬러 진단을 했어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근데 나는 정말 이 미묘한 차이라도 얼굴 조금이라도 더 환해 보이고 싶고 나랑 훨씬 잘 어울리게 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제가 오늘 퍼스널컬러 진단한 대로 쓰시면 될 거예요. 그런데 요 5가지 컬러들이 가을 신상으로 나왔다 보니까 이게 채도가 막 고채도 이런 게 아니라 약간 중채도의 저명도의 컬러들이에요. 너무 막 그렇게 크게 티가 나는 그런 게 아니어가지고 이쪽이 브릭 브라운인데 엄청 이상하지는 않아요. 보다시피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거를 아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얘네들은 정말 지를만하다 생각이 들고요. 그래서 저도 그냥 톤에 구애받지 않고 올 가을 동안 잘 쓸 것 같은 예상이 듭니다. 그럼 오늘 퍼스널컬러 컨설턴트 밀크캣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저 좀 도움이 되었다면 아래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도 눌러주시고 퍼스널컬러 진단받고 싶으시다면 아래 더보기란 확인해주세요. 그러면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 <laughs>